대망의 이것은 복어의 알이다. 그거요. 두둥. 이게 대체 얼마만인 거야? 아니, 마사지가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스시 오마카세집 스시소라에서 식사를 하기 위해 왔다. 스시코우지의 두 번째 브랜드라고 하고 아래엔 방송에 나온 이력들이 적혀있다. 가격은 오마카세 디너 기준 7만원이다. 광화문 르메이에르 종로타운 지하 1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마 처음 온 사람들은 찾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내가 그랬으니까. 디너 오마카세를 먹으러 온 건 실로 오랜만이기 때문에 나는 매우 들떠 있었다. 8시 타임 손님들이 모두 착석을 하고 그렇게 식사는 시작됐다. 일본식 계란찜 자완무시가 나왔다. 오마카세에서 먹은 계란찜 중 가장 자극적이었다. 가쓰오부시 베이스인 것 같은데 간이 셌지만 나는 너무 만족스러웠다. 첫 번째로 나온 광어 사시미는 와사비 올려서 간장 톡! 광어 사시미를 먹을 땐 특별한 표현이 떠오르지 않는 편이다. 광어 지느러미는 소금만 살짝 찍어서 먹으면 된다. 이건 피조개인데 지금은 저렇게 작게 쪼그라져 있지만
여기가 좋은 자리야.
바닥에 한번 이렇게 패대기 치면 한껏 부풀어 오른다.
신경이 죽지 않았다.
피조개의 식감은 오독오독보다는 사각사각하면서 말랑거리는 게 오묘한 식감이다.
이게 도미 살짝 한 거랬나?
이건 도미인데 도미 껍질을 살짝 토치해서 소스를 곁들였다. 역시나 토치를 해서 그런지 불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도미는 부드럽고 참 맛있었다.
뭔가 터치를 해야 맛있지 않아?
입맛을 돋워줄 쭈꾸미 초회가 나왔다. 아래엔 모즈쿠라는 해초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 미역을 얇게 썰어놓은 것 같은 비주얼이다. 쭈꾸미 살이 단단하면서도 탱글탱글하다. 양념은 시큼한 게 정말 입맛을 돋워주기 충분했다.
광어도 좋네.
4분의 1토막 난 찐 전복. 와우, 이건 흡사 일전에 스시코마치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그 전복 맛과 비슷했다. 전복이 뭐 크게 다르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복에서 잘 삶아진 조개의 감칠맛이 느껴진다.
참치 대뱃살로 스시 시작하겠습니다.
참치 대뱃살로 스시를 시작한다.
대뱃살.
졸맛탱.
기름기가 꽤 있는 부위라 입에서 녹아버리는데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다. 두 번째로 참돔 뱃살이 나왔다.
아, 냄새 오죠? 냄새 오죠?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났다. 하지만 맛은 그 냄새만큼은 아니더라. 이건 차마 영상을 찍지 못한 한치초밥이다. 보통 한치 위에 유자를 갈아서 올려주곤 하는데 이곳은 유자를 한치 안에 넣었다. 한치의 두께가 좀 두꺼워서 그런지 씹는 맛이 있어서 좋았다. 색마저 너무 예쁜 방어. 나는 기름진 생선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대망의 이것은 복어의 알이다. 그 부화하는 알 말고 그 있지 않습니까? 알. 그거요.
어머나. 뒤처리 좀.
우선 뜨겁고 맛은 정체를 알고 먹어서 그런지 이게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굳이 맛을 표현해보자면, 아니 정확히 식감을 다른 음식으로 예를 들자면 푸드트럭에서 파는 동그란 타코야끼 다들 알 거다. 그 덜 익은 타코야끼의 밀가루 반죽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 복어의 더 부드럽고 크리미하지만 대충 식감은 이런 느낌이다. 참치 등살아, 얼른 내 입안을 달래줘. 참치집에 가면 등살은 맛이 없어서 잘 안 먹는 편인데 이건 아카미즈케라고 해서 양념에 숙성시켜서 그런지 기존에 알던 그 등살이 아니다. 간이 적절해서 맛있다.
내 사랑.
저 익숙한 플라스틱 용기는 운이다.
내가 우니 보면 설렌다고 했다.
이렇게 손으로 잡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단새우랑 성게알.
더 이상의 감탄사는 생략한다. 우니는 고소하고 특유의 향이 있는데 바다향? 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 아, 어렵다. 누가 표현 좀 대신.
오늘부터 이 우니는 코마츠 다음이야.
오늘 코마츠와 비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집 우니가 코마츠 다음으로 맛있었다.
맛있어. 하지만 단새우를 하나만 줬어.
하지만 좀 아쉬웠던 게 단새우를 하나만 넣어주셨다. 맥주는 아사히 하나 있는데 맛이 좋다. 고등어 껍질 벗기는 건 처음 본다. 고등어 봉초밥을 만들고 계시는 중이다.
블로그 운영하세요?
모르시면 그냥 아, 예 이러고 말거든.
유튜브 안 보는 사람이에요,
그쵸?
초밥을 기다리는 내 방정맞은 손.
사진 손에 있을 때 하나 찍으시죠.
포토타임을 갖게 도와주셨다.
고등어 봉초밥.
내가 고등어를 잘 먹진 못하지만 이건 왠지 고등어의 비린맛이 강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역시 먹어본 봉초밥 중에 가장 덜 비리고 맛있는 봉초밥이었다. 흡사 우니와 비슷하게 생긴 이것은 아구의 간이다.
우니 같아, 우니. 거의.
옆 사람을 나도 모르게 마구 때리게 되는 맛. 전반적으로 이 집이 양념을 잘하는 것 같다. 아구 간은 찜으로도 먹어봤는데 이렇게 양념과 일체가 돼서 먹는 건 처음이다.
우니급.
최애 우니에서 최애 아구간으로 바뀔 뻔한 순간이다.
아구간 이렇게 맛있다고 대박.
금태 덮밥이다. 딱 봐도 엄청난 기름기를 소유하고 있다.
난 떠서 먹는다.
정말 고소함에 끝판왕 납셨다. 느끼할 수도 있으니 이렇게 초생강과 함께 먹으면 끝장난다 진짜. 아쉽게도 마지막이 다가왔다. 오마카세의 마지막 장어초밥이다.
잘 떴어, 잘 떴어.
부드럽긴 했는데 좀 잔가시가 많았던 것 같다. 목구멍에 넘어갈 때 잔가시들이 나 넘어가요 라고 존재감 어필을 했기 때문이다.
가시 다.
이거랑 힘드시지 않으세요?
유튜브요? 아, 힘들기도 한데 그만큼 보상 이런 게 와서 돈 이런 것 말고도 되게 재밌어요. 근데 셰프의 하루 이런 걸로 한번 <laughs> 해도 잘 되실걸요? 몰랐어?
끝난 줄 알았는데 막기가 남아있다.
우와, 되게 알차게 들어있다.
참치, 새우튀김, 계란, 오이 등이 들어있었다. 후식은 약간 심심하다고 느껴지는 면이 얇은 우동. 그리고 달달한 다마고.
와, 계란찜에 공을 들였네. 약간 그 옛날에 먹던 급식소 계란말이 같으면서도 고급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혹시 더 필요하신 거나 부족하신 거 있으세요?
아, 뭐 더 주시나요? 저 아구 간 있잖아요. 그거. <laughs> 맛있어. 근데 이런 걸로 사람들의 기호를 파악할 수 있겠네. 뭔가 더 주면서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 예? 거기는 됐다 그래. <laughs> 호양 감사합니다. 터치 한 번만 해줄래? 빨리 김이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아구간은 10개는 더 먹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
네. 너무 좋아요.
나는 배가 안 불렀던 걸로.
빨리 생각해. 머리 굴려봐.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참치 대뱃살, 참치 대뱃살, 저 참치 대뱃살이요.
아, 감사합니다. 절대 흘려서는 안 돼.
인사 한번 오지게 받겠습니다, 셰프님. 이제 정말 마지막 후식, 복분자 and 요거트 샤베트다.
스트로베리, 아, 복분자랑 요거트.
저만 가져왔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구독, 좋아요 하려면 가입해야 되죠?
지메일 구글 계정만 있어. 아, 그거 있으면 될 거예요. 김락균 셰프님 감사합니다.
부끄러운데 이것도 나오는 건가요?
원치 않으시면 안 하겠지만 상관없죠?
네, 30만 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30만, 과연 그날이 올까?